형 믿으면 돼요?
이거, 이거 원거, 원거리 먹을 때 가자.
저, 저, 가, 가고 있어요?
잡았지.
제발! 제발! 오!
뭐, 형만 믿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노플, 노플, 노플. 노플래시, 노플래시.
아.
오케이, 아비. <clears throat> 할부 줄까요?
할부?
할부 줍시다, 저희. 저희. 이런, 뭐야, 이거. 형, 형, 형.
그거 많은데?
왜 저한테 배달하면 저,
뭐, 아무래도 내가 쌍버프다 보니까 좀.
아니.
아니, 내가 쌍버프다 보니까. 거리가 안 됐을 거야.
아, 형은 잘했어요, 지금. <gasps> 이겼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미친아, 플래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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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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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세트, 세트, 세트. 밀어! 붕캉! 야, 카, 삼이라 어디 갔어?
뭐 내가 맞아줄게, 돌멩이.
좋은데요, 맞아주는 거?
탈리야, 장이요.
죽여! 이 탈리야 풀베잇! 응, 빨리 풀써. 뭐야?
오, 잡았다. 오?
핵창!
이거.
톡! 날 타고! 그렇지!
아이스, 나, 이스.
여기! 아래! 더 밟고! 더 썰게 해놨지, 난.
아, 야, 큐. 야, 삼일아, 일로 가, 일로 가.
더 썰게 해놨어!
공부야.
제 더도 어땠어요?
형 맞아주는 플레이 어땠어? 삼,
아, 형, 근데 진짜 저 감동 먹었어요. 형, 저는 형 믿,
잡았다, 잡았다.
핵창 톡!
엄마야, 이거 안 보여?
저는 형 믿는다고 말했잖아요.
아, 오케이.
전령은 그럼 줄게요. 전령을 주는데 이- 다 이유가 있어.
전령? 아니, 나만 육이긴 해.
아, 형 자신 있어요?
나만 육이긴 한데.
아, 형 자신 있으면 하던 거예요.
그냥, 그냥 루시안을 죽이자, 그럼.
어, 어, 얘 쫄았다, 형.
일단 도망가게 해놨어.
얘 쫄았어요.
루시안을 잡을게, 일단.
아니, 형, 전령도 초기화시키고 루시안, 쉔궁까지 빼는 플레이.
나 뺄게, 그냥.
<laughs> 진짜 몬스터인데요? 쉔, 방금 형 루시안 풀도 썼죠?
루시안 풀 썼지.
형, 뭐예요?
야, 아까 레오나 그거 내가 했으면 게임 그렇게 안 됐다니까, 뭐야.
아니, 형, 정체가 뭐예요?
실수니까 어쩔 수 없어. 걸렸거든?
가는 중.
미니언 딱 들어가고 나서
어, 이거, 이거.
카이사 날라오는 거 기다렸다가
노플. 아, 다이브 각이다. 어, 그냥 박아도 돼, 박아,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박아, 박아, 박아. 힐 있지 않나?
위.
이거지?
와, 형, 형, 형. 좋은데요? 다 털었다.
끝까지.
와. 아니, Q까지? 형, 저한테 너무 맞추지 않은 거 아니야?
아, 형, 딱 치아석 업그레이드까지 타이밍 맞춰. 이에서 이까지 딱
형, 지금, 형, 지금 이제 중요한 타이밍. 지금 던지면 지는 거 알죠? 지금 약간 경, 경각심 가져야 돼요, 형.
탑타워 일부러 주는 플레이.
일부러?
야, 미드 이제 빅토르가 그 잡았다.
뭐야, 이거.
이거 봐, 빅토르가 루시안 상대로 좋아, 은근.
아, 형, 좀 놀 줄 아네요?
아프긴 해.
아니, 형, 그냥, 그냥 쳐요, 그냥 쳐요.
뭐야? 카이사 미는 플레이 어때?
그냥 이거? 폭발력! 폭발력의 루트.
뭐야, 카이사 벽 밖으로 미는 플레이 어때?
폭발력의 루트! 루트의 heal! 아랫 무빙 예측. 바로 실패하고, 덫 설계. 바로 위로 창.
아니,
창도 실패. 난 도발을 피해. 도발도 안 쓰고. 큐이. 센 힐 받았!
아니, 어, 거, 어, 뭐야, 방금 못 봤어? 카이사 다시 용 밖으로 미는 플레이. Q로 탈리아 띄우고 기다렸다가 형 블루 기분 나쁘게 하는 플레이.
형, 블루가 기분 개 나쁘게 했는데요, 이거?
이걸 진짜 오네. 이거 허접인가 몰라.
아니, 형, 지금 너무 신났다니까요, 형?
지금 잘 못하네.
아니, 형, 지금 경각심을 가졌는데, 형, 지금.
쏘리?
사과는 근데 뭐, 사과는 어쩔 수.
이제 이 플레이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봐봐.
지켜볼게요.
더블 Q 아꼈다 바꾼 플레이.
저랑 연기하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뒤로, 뒤로 가는 플레이. 솔라리 켜주는 플레이.
위로, 폭!
탈리아 이해도 만점인 플레이. 탈리아 Q 방향 반대로 계속 가는 플레이.
올.
어, 근데 방금 제가 탈리아 이해도로 그냥 탈리아 뒤로 계속 가는 플레이 어때, 근데?
오. 아, 루트 형 뚫린다, 루트 형 뚫린다. 아, 이거 너무 뻔했는데, 어떻게. 어? 뭐야, 이거. 아, 세트 일 인 마크. 힐 있긴 한데.
형 스턴 박아놨는데, 오늘.
오케이.
뭐야? 삼 인 도발했는데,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알았죠잉?
빅토르 삼 렙 차나는 거 알아, 보면.
형, 저는, 저희는 삼이라가 없어도 이겨요. 뭐, 어떻게 알았나? 뭐였어?
왜 튀어나오기!
저희가 호흡이 더 좋은데요, 상대보다? 뭐야, 이 자식.
아, 그럼.
뭐야, 야, 야, 야. 뭐야, 이거. 형, 형.
여기 좀 깊은 거 같아. 뭐 여기 좀 깊은 거 같아.
아, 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믿어요, 저 믿어요, 그냥. 형, 천천히, 천천히. 저희 조합의 강점. 저희 조합의 강점. 난 딜러만 맞춰. 난 딜러 또 맞춰. 못 맞췄어.
이주환 배달할 게 뭔 거야?
배달. 힐 일 초. 까비.
어, 진짜 너무 세다. 뭐 숭고한 희생이었다.
통관에서 좋고요. 어, 다 못,
근데 왜 너랑 하면 다 이기냐고, 뭐 그냥.
형.
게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뭐 괴물이야? 아,
가자, 그냥. 가자, 갈리오야.
뭐야, 여기까지.
형, 한숨 쉬었지 않아요?
어?
승, 안도의 한숨?
아니, 나 방금 삼일화 형 아쉬워서 같이 들어갔으면 다 잡았거든.
어, 없어?
아니, 근데 욕먹는 플레이가 좋을 것 같아, 뭔가.
먹는 플레이.
아무래도 타워 치는 그 레인지가 좀 짧다 보니까.
레인지, 사거리, 아스 레인지.
가스레인지.
음, 그럼 저 죽이는 플레이 어때요? 아, 맞췄네?
잘 맞췄어. 오다차치 이거
괜찮아, 괜찮아.
흥분한 플레이.
존냐 띵! 한번 해주고.
나 살짝 흥분한 플레이. 알리, 알리타가 커버해주는
폭발력의 루트, 폭발. 보여주나? 어, 뭐야, 거의, 뭐야, 이거, 후. 미친 이속.
솔라리 켜주는
미친 이속인데, 이거? 아니, 미친 큐.
지옥에다 미는 플레이.
거기다까지 미니 플레이.
왕자의 갑옷.
아, 오늘 버스 잘 탔다.
돈까지 치는 플레이.
돈까지? 돈까지. 와드 네 개 뭐예요? 와드 네 개 뭐예요? 어, 뭐야.
들어갔다 나오는 플레이.
나도 플래시. 어, 형, 서포 차이. 형. 나중에,
말했다 보면 bottom 상성 유리하다니까.
나중에 전향해도 되겠는데요? 뭐야.
뭐 서포터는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야. 땀으로 하는 거야.
나쁘지 않네요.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씨씨 횟수 한 번만 볼게, 건배야.
수고하셨습니다. 아난, 안녕히 가세요.